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여러분들은 지금 진진남매 손태진, 전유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1대 현역가왕을 모시고 함께하고 있는데 생방송이라 조금 긴장된다고 했었는데 해보니까 좀 어때요?
아, 오랜만에 제가 라디오에 출연하게 돼서 좀 긴장이 되지만 또 태진 오빠 DJ님께서 또 태진 DJ님께서 이렇게 또 저를 잘 이끌어 주셔서 긴장 안 되고 시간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유, 뭐 이끌다. 그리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돼요. 괜찮아요. 내가 책임질게.
네. <laughs> 네, 네.
자, 내가 지킨다. 자, 이번에는 특별히 또 우리 전유진 양과 함께하는 행운 대잔치인데요.
열심히.
여러분, 지금 유튜브 생중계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얼른 들어와 주시고, 사실 지금 4,700분, 4,800분까지 갔다가 이 5,000 그냥 깨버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무도 이거를 깨지 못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한번 바라봅니다.
5,000.
자, 하여튼 다시 한번 이 코너 선물이 빵빵 터지는 시간입니다. 전유진 퀴즈.
빠밤.
그렇죠. 어떤 퀴즈죠?
제가 드리는 5가지 힌트를 듣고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네.
20고개가 아닌 5곡의 퀴즈입니다. 네.
아, 좋네요. 과연 유진 양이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지 힌트를 듣고 정답을 그냥 생각나자마자 그냥 바로바로 쏴주시면 됩니다.
네.
어디로 보내면 되죠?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답자는 역시 우리 MBC 손트라는 통이 워낙 커요. 무려 10명도 아니고 20명 뽑습니다.
<gasps> 20명.
20명을 뽑아서 해양 심층수 세트 쏘고요. 그리고
와우. 그리고 재밌는 오답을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도 <laughs> 추첨을 해서 또 오답이니까 오산 세트 보내드립니다.
네, 오답이니까.
오산.
오산.
네.
그러니까 오산이라는 게 우산이라는 얘기죠?
네, 우산 세트인데요.
그 장오산, 3단 오산 이렇게 세트로 나간다는 <laughs> 우리 우산 세트가 걸린 오답에도 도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여러분 바로 첫 번째 힌트부터 갑니다.
네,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
네.
와드득, 와드득.
와드득 와드득.
네, 와드득, 와드득 소리가 나요.
강아지 사료? 강아지 사료. 잠깐. 저 강아지 사료 얼음인가? 아니, 내 이빨 깨지는 소리. 잠깐.
얼음이 좀 더 비슷한 것 같아요. 강아지 사료보다.
그런가요?
네, 얼음 굉장히 비슷합니다.
우리 7549님께서 고드름이라고 <laughs> 얘기를 해주셨고, 그것도 괜찮고, 일단 정답을 절대 얘기해 주지 마세요.
고드름.
근데 아직 정답은 없는데 1119님께서 도전 아이스크림.
네, 없습니다.
아이스크림 어떤 아이스크림에서 와드득 소리가 나죠? 자, 두 번째 힌트 바로 갑니다.
제 친구들은 이걸 너무 좋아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싫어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와드득 소리가 나면서 내 친구들은 너무 좋아하는데, 아, 뭐가 있을까? 이거는 약간 MZ 세대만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네, MZ세대 느낌.
오! 잠깐만!
네?
정답이 벌써 왔다고 합니다. 우와!
정답이 나 벌써 지금 두 번째밖에 안 했는데.
진짜 대단하네요. 계속해서 정답과 오답 보내주세요. 지금 막 많은 분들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갑자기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나오고 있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아, 지금 정답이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7250님께서 아이스 깨끼.
아이스 깨끼.
아이스 깨끼 뭔지 알아요?
아이스 깨끼. 아이스크림이라는 뜻인가요?
뭐 그렇죠. 뭐 옛날 뭐 하드라는 얘기도 했었죠.
맞나요? 아, 네.
자, 세 번째 힌트 바로 갑니다.
아. 이것을 만들려면 설탕이 아주 아주 많이 들어갑니다.
네.
설탕. 네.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아주 달아요.
옛날 신호등 사탕 아니에요? 그거 아닐까?
신호등 사탕이요?
자, 정답이 마구 쏟아지는데, 뭔가 네모난가요? 세모난가요? 동그란가요? 아, 잠깐만.
아, 되게 뭐, 네.
너무 옛날이다. 신호등 사탕. 에이, 다 공감하시면서 왜 그러십니까?
요즘 음식이에요.
아, 요즘, 2218님께서 달고나?
네.
달고나도 와드득 소리가 나죠.
달고나, 네.
하지만 이거보다 더 크게 나나요?
더 달아요.
아, 더 달아요.
더 달고, 더 와드득이 더 세게, 네.
알겠어요. 그러면 네 번째 힌트 계속합니다.
소리가 나요. 과일을 꼬치에 꽂아서 먹는 겁니다. 거의 저는 힌트를 다 드린 것 같아요.
지금 다 나왔습니다. 다 드리고 왔습니다.
네. 이제 정답이 나와야 될 텐데.
아, 지금 계속해서 지금 사실 유튜브로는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저는 얘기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다가 쓰시면 안 되고 <laughs> 샵 8001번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laughs> 샵 8001번으로 보내주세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 힌트는 한번 노래로 준비를 했다는데 유진이 양 준비됐나요?
네, 맞습니다. 네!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 탕, 탕!
타당탕탕.
타닥, 타닥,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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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laughs> 이건가요? 아, 여기까지 마지막 힌트였습니다.
네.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네,
예, 이런 건데.
네, 맞습니다.
첫 번째 힌트 와드득 와드득 소리가 나요. 두 번째 힌트는 친구들은 좋아하는데 엄마가 싫어하고요. 세 번째 힌트 설탕이 많이 들어가요. 네 번째 힌트 과일꽃이에요. 다섯 번째는 제가 선배 마음에 하고 뭐라 그랬죠?
탕, 탕, 탕.
계속 탕탕탕탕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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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네.
자, 어떤 분께서 지금 보내주셨는데 <laughs> 최기표님께서 아, 왔다. 곶감.
곶감이요.
뭐 곶감도 겉에를 뭐 이렇게 한다면 많이 달거든요.
<gasps>
그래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자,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우리가 20명 뽑아서 해양심층수 드립니다. 그리고 정답 기다리는 동안 우리 또 유진 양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제가 한 곡을 더 준비를 했는데요.
아, 네. 어떤 곡이죠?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곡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인생이란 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먼저 마이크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뭔가 탕탕탕 하다가 이렇게 라이브를 부탁드리는 게 조금 머쓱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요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꿋꿋하게 늘 가장 좋은 모습으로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또 매 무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그렇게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는데 전유진 양이 부르는 윤신의 인생이란 바로 들어볼게요.
네.
박수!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지친 세상의 사람들 보며 욕심을 버린 후 알았네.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또 다른 희망이 있으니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아우, 전유진 양의 인생이란 라이브로 들으셨습니다. 진짜 물론 유진 양이 불렀지만 이거는 팬분들이 유진 양을 향해서 생각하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진흙길 누가 좋아하겠어요. 근데 <laughs> 아, 유진 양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4244님께서 어찌 이리 잘 부르는지요. 인생 다 산 사람처럼 감동이네요. 눈 감고 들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3026님께서 진짜 노래를 숨을 멎게 하는 요상한 마술 공주님이십니다. 아, 이런 공주가 어디 있어요. 진짜 최고예요, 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꽃받침까지 이렇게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전유진 퀴즈 첫 번째 퀴즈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탕!
정답은 바로 탕! 탕! 후루후루!
아, 탕후루!
탕후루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한 세 번째 힌트서부터 정말 많은 정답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우리 그 중에서 이제 20명 이렇게 뽑아서 해양 심층수 세트 보여드릴 텐데, 자, 발표하겠습니다. 5302님, 9657님, 4069님, 6897님, 3132님, 그리고
유성용님, 손태희님, 최동자님, 김차민님, 박영수님,
914님, 8277, 0020, 5516, 3204님
정태근, 이서미, 조면보, 하홍자, 황부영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전유진 퀴즈 문제 나갑니다. 힌트를 듣고 정답을 얼른 보내주세요. 첫 번째 힌트 갑니다.
높이 점프를 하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높이 점프하는, 아, 방방인가요?
네.
방방이 위에 이렇게 있는, 아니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조금 비슷해요. 개구리에 좀 더 가까워요.
아, 그런가요?
네.
가깝다고 할 수가 있는, 뭐 귀뚜라미, 곤충,
<laughs> 살아있는 거예요.
올림픽 우리 국가대표 우리 높이뛰기 선수 우상혁 선수인가요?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자, 5302님께서 메뚜기 나왔고요.
<laughs>
1926님께서 두꺼비
두꺼비.
높이 뛴 거 볼 수도 있죠. 근데 그 친구들은 높이 뛰고 싶어 하는데 몸이 안 날더라고요. <laughs> 1523님께서 맹꽁이까지. 아, 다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힌트 가면 더 좁혀질 것 같은데.
네. 떼로 몰려다니는 거를 좋아합니다.
떼로 몰려다니는 거. 아, 이거 떼로 몰려다니는 거 어린애들인가요? 아, 내가 <laughs> 어린애들 이제 방방이 위에서 떼로 이렇게 점프하기도 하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개구리도 비슷해요.
네.
아, 뭐 많은 뭐 벼룩도 나오고.
비슷해요. 벼룩,
캥거루다, 캥거루.
캥거루.
아, 캥거루 떼로 다니잖아요.
아, 좀, 가깝네요.
아니요? 아, 아닌가? 아, 뚜기 아쉬워요.
좀 아쉬워요, 지금.
자, 오! 정답이 왔답니다.
네?
세상에.
벌써.
여기까지. 자, 하여튼 우리 이제 거의 좀 드려볼까요? 이 세 번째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바로 세 번째 힌트.
네, 제가 살고 있는 포항에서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포항에서 보인다. 잠깐만. <laughs> 이분께서 4761님께서 높이 점프하는 걸 본 적 있고 떼로 몰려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메뚜기 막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갑자기 어떤 분께서, 이분께서 유재석이라고 보내주셨어요. <laughs> 아, 재미난 오답에 제가 우산 세트 보내드릴게요. 이걸 오산 세트.
오산 세트. 네. 네, 오산 세트.
오답이니까.
네.
자, 살고 있는 포항에서 이것을 볼 수 있다고요? 잠깐만. 포항에서 볼 수 있는 거.
포항. 네.
우리 포항의 딸 유진 양 높이 뛰십니까?
저는 점프의 재능은 없지만, 네.
네. 아, 점프는
<laughs> 이것은 점프의 재능이 있어요. 점프를, 네, 잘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우리 2533님께서 뭐라고 보내주셨죠?
2533님께서 갈매기! 라고 보내주셨는데.
높이 점프를 하다 못해 그냥 날아버리잖아요. <laughs> 자, 바로 네 번째 힌트 갑니다.
<laughs> 맞습니다. 날진 않아요. 고래? 고래?
이거 누구 성대모사인가요?
김준현 선배님 성대모사를 해봤는데, 네, 고래?
아, 고래? 고래? 아, 이건가요?
고래? 고래?
고래? 이게 왜 힌트죠?
네?
아, 정말 뭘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마지막 힌트 주세요.
제가 고음을 낼 때 이것과 같다고 해서 제 별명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
고래?
그래? 그래?
이것과 같대, 고래?
<laughs> 그래?
자, 마지막 힌트까지 드렸고요. 얼른 정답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20명 뽑아서 해양 심층수 드립니다. 정답은 광고 뒤에 발표합니다. 이미 정답은 많이 나왔지만 오늘 전유진 퀴즈 두 번째 문제 정답은 돌고래였습니다.
돌고래!
당첨자 명단은 우리 트로트 라디오 선곡표 게시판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갔는데 오늘 손트라와 함께한 소감 어땠나요?
네. 아, 네. 항상 오빠랑 방송에서 대결만 하다가. <laughs> 네.
맨날 싸우고 맨날 막 질투하고 막 이러다가
네, 오늘 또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서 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유진이 TMI가 민증 받는다고.
네.
자, 우리 인사할게. 일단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네, 끊었어요.
<laughs>